고삼 힘내자!
이번 지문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겠어요. 보니까 내용이, 음, 내용이 좀 어려워. <laughs> 과학적인 건 나 정말 싫어. 하지만 해봐야겠죠. It is much more natural. 자, 여기서 it은 가주어, 그리고 to부정사 진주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무엇이? To be surprised. 놀라는 것이. 무엇에 의해서 놀라? By unusual phenomena like eclipses. 음, 그러니까는 이런 일식과 같은, 일식과 같은 그런 좀 특이한 현상에, 특이한 현상에 의해 놀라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다라고 했습니다. 그치? Than, 뭐보다 지금 여기 보면 more가 나왔으니까, much more가 나왔으니까 than 나와야 되죠. 음. 뭐보다 ordinary phenomena like falling bodies or the succession of night into day and day into night. 후, 되게 많다. <laughs> 되게 많다. 지금 보면 그냥 평범한 현상들은 뭐가 있냐면 여기 body가 무, 몸이 아니고요. Body 하면 맨날 신체를 생각하는데 그냥 사물도 돼요. 사물이 떨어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하죠. 어떻게든 높이 쏘아 올려도 그 사물은 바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알고 있죠. 그러니까 바닥에 뭐가 떨어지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닌 거예요. 그치? 그리고 그것도 그렇지만, 그것도 그렇지만, 뭐, 밤에서 낮으로, 혹은 낮에서 밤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 succession. Succession이 이어지다라는, 이어짐이라고 하는 그런 어휘라는 것도 꼭 알아두세요. 꼭 성공 뭐 이런 <laughs> 것에만 연결하지 마시고. 그래서 음, 낮에서 밤으로 혹은 밤에서 낮으로 되는 그런 평범한 현상들, 그렇잖아. 이건 굉장히 평범한 현상들이잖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놀라기보다는 당연히 일식 같은 것에 더 많이 놀라겠죠. 그지? 그래서 왜 일식 같은 경우에는 달이 해를 가려버리는 거예요. 너무나 신기한, 그치? 달이 태양을 가려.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현상이니까 그거 있을 때는 사람들이 열심히 보려고 막 밤도 새고 그러지요. 음. 자, 그래서 당연히 그런 특이한 현상에 놀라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거고요. 자, 요 phenomena는, 어, phenomena는 원래 phenomenon이었는데, 그쵸? 이것의 복수입니다.
Phenomena. 알았지? 그리고 succession이라는 단어, 이거 다시 한번 선생님이 꼭 언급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은 승계, 물려받는 거예요. 계승. 둘 다 되고요. 그래서 연쇄도 될 수 있고 연속도 되는 겁니다. 알았지? 그래서 여기까지. 음, 이 문장 별로 그렇게 막 까다롭지는 않았어요. 어쨌든 이런 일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과학적으로 그 원인이 밝혀졌으니까 그래도 우리가 음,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어, 신기하네 하고 보지만 옛날엔 얼마나 놀랍게요. <laughs> 진짜 무슨 신이 벌을 내리는 것처럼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야. Many cultures, 많은 문화권들은 발명해냈어요. 신을 뭐 하기 위해? To explain these eclipses. 이러한 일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음, 그 일식은 어땠냐면, 자, 주격관계대명사인데요. 충격을 주고 공포를 주고 그리고 놀라움을 놀래켰습니다. 사람들을. 그래서 여기서 them은 사실은 이제 many cultures야. 그래서 그 자기 문화에, 문화에 속한 사람들에게 충격, 공포, 놀라움을 주는, 그쵸? 그래서 놀라움을 줬던 그런 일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신을 만들어냈어요. 음, 여기서 frighten 이렇게 하면 동사 되는 거 알고 있지? 동사 일, 동사 이, surprised, 동사 삼. 그리고 나서 이제 콜론이 나왔네요. 그러나 very few imagined. 아주 소수의 사람들. 근데 내지는 거의 없다죠. few가 나오면 일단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지. 상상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Imagined a god of falling bodies. 어, 낙하하는 물체가 이 신 때문에 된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To which they were so accustomed that they did not even notice them. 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 문법적으로 나올 수 있어. 잘 봐봐. 요 to는 accustomed to입니다. 원래는. 그리고 요 다음에 사실은 to하고 어, them이 됐겠네요. 요 them이 선행사잖아. 그치? Falling bodies. 그래서 그들이 그 떨어지는 물체에는, 물체가 떨어지는 것에는 너무나, 너무나 익숙해서 그래서 that they did not even notice them. 그들은 그것을 알아차리지도 못했습니다. 여기서 them은 바로 falling bodies를 얘기합니다. 어, 지칭 추론으로도 나올 법해요, 지금. <laughs> they가 막 they, them 막 이렇게 나오면서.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보면은 이렇게 To which 나온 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온 거 꼭 기억하시면서 이것은 왜 그렇다? Be accustomed to, 너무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죠. Be, be accustomed to. 그래서 무엇에 익숙해지다. 이 표현에서 지금 이 to가 목적어랑 같이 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와 붙어서 문장의 앞으로 갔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사실 요 but 문장 있죠? But 문장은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겠다. 이거 좀 어려웠네. 서술형 혹은 어법으로 나올 수 있겠네. 그리고 지칭 추론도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이 지문은 they, them 이런 거 쓰면서. 알았지? But 그러나 그러나 the reason for eclipses, 일식의 이유는 is ultimately the same. 궁극적으로는 the same as 똑같습니다. 무엇과? 자, 여기서 that을 받는 것은 the reason이죠. 그 succession of night and day. 그 밤과 낮이 연속되는, 아까 연속이라는 의미 있다고 했지. 연속하는 그 이유와도 궁극적으로는 ultimately는 궁극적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콜론이 나왔는데 the movement of celestial bodies. 원래는 이게 영국식 발음으로는 celestial이라고 하지만 celestial이라고 얘기를 해요. 거의 t가 묵음처럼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celestial bodies라고 하는데 자, 이건 천체예요. 천체. 천체의 움직임과 어, 움직임과 which itself is based on the Newtonian laws of attraction. 자, 근데 그것은 자, 봐봐. 여기서 이게 궁극적으로 동일하다고 했잖아. 일식이 일어나는 이유와 밤과 낮이 연속되는 그 이유는 동일하다라고 했고 그 이유가 그래서 뭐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바로 천체의 움직임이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Celestial bodies. 그리고 이 celestial body, 그러니까 이 movement of celestial bodies, 천체의 움직임, 그것은, 그래서 which is, 자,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이거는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그 천체의 움직임 그 자체는 무엇에 기반해 두고 있습니까? On the Newtonian law, law of attraction. 뉴턴의 만유 인력의 법칙에, 음, 법칙에 일단 기반해 두고 있으며, 기반하고 있으며, 음, how it explains. 자, 그것은 설명을 하는데, 자, 이 경우에, 이 경우에 how 주동하면은 설, 방식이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야? 바로 그것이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왜? 의주동 또 나오죠? 왜 사물이 떨어지는지. When we let them go. 우리가 그 사물이 사물을 그냥 내버려 두면 그것이 왜 떨어지는지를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그러니까 일식이 일어나는 이유와 밤과 낮이 연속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는 똑같은데 첫 번째는 뭐다? 바로 이 말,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에 기반하는 천체의 움직임. 두 번째는 뭐다? 우리가 물체를 놓으면 그게 왜 떨어지는지에 대한 설명하는 방식. 그 두 가지가 바로 이 일식과 밤과 낮이 연속되는 그 이유입니다. 알겠지? 이거 잘 이해를 해야 되더라고. 요거 그래서 음, 내용 하여튼 잘 알아두시고요. 요 두 가지는 음, 글쎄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데 아니 빈칸으로는 나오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어쨌든 요거 이렇게 문장 구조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For the physicist, understanding the ordinary. 자, 봐봐. 그래서 음, 물리학자에게는 물리학자에게는 understanding the ordinary, the habitual and the frequent. Thus. 따라서 그러므로가 여기 들어가 있네. 그러므로 물리학자는 물리학자에 있어서는 그 the ordinary라고 하면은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the 플러스 형용사가 뭐뭐 형용사 하는 것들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했지. 그래서 평범한 것, 그리고 습관적인 것, 그리고 또 빈번한 것, 그러니까 자주 일어나는 것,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은 핵심 주어죠. 핵심 주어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핵심 주어가 또 동명사야. 단수 처리해주죠. Allows us. 우리를 뭐 하게 해줍니까? To account for the frightening and the singular. 어, the frightening 하면 이것 또한 the 플러스 분사니까 뭐뭐 한 것이지. 무서운 것과 singular가 왜 단수도 있지만 기묘한이란 뜻도 있어요. 이런 건 꼭 외워주시고요. 이런 어휘는. 그래서 물리학자로 말할 것 같으면 뭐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어, 물리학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렇게 평범하고 평범한 것, 습관적인 것, 빈번한 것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능하게 해주는 겁니다. 이런 무서운 것, 기묘한 것을 설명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것. 그래. 그래서 물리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현상이나 이런 것의 아주 기본적인 법칙을, 자연 법칙을 이제 연구해서 이제 우리한테 여러 가지 현상을 설명하잖아. 그렇네.
아, 물리학자에 대한 새로운 면을 발견했다. 이제서야. <laughs> 나이가 지금 몇인데 이제서야 발견했네. 그러니 내가 물리학을 싫어하지. Thus가 계속 중간에 껴들어가지고 좀 그렇지만 어쨌든 따라서 따라서 그와 같이, as such 하면은 그와 같이죠. 그와 같이 it은 가주어. 따라서 뭐라고 묻는 것은 음, 이거는 필요했습니다. was necessary니까 필요했습니다. 뭐라고 묻는 것? Why do things fall? 왜 물체는 떨어지는가? 라고 묻는 것. 이것이 필요했고, 그리고 또 진주어 또 하나 더 나옵니다. 진주어 to. To have Newton's response to understand the broad range of much more bizarre phenomena occurring at every level of the universe. Oh my god. 자, 봐봐. 우주의 모든 수준에서 일어나고 있는 훨씬 더 기괴한 현상들의, 아, 근데 이제 폭넓은이 여기 들어가 있네. 폭넓은 훨씬 더 기괴한 현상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이 뉴튼의, 뉴튼식의 응답을 하는 것은, 갖고, 갖는 것은, 뉴튼식의 응답을 갖는 것은, 그리고, 아, 여기서는 지금 봐봐. 응? 다시 봐봐. ask, 묻고 답하다라는 have가 써져 버립니다. 알겠지? 그래서 왜 물체가 떨어지는가 하는 질문하는 것과 그리고 뉴튼식의 응답을 하는 것은 필요했습니다. 정말 필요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understand the broad range of much more bizarre phenomena occurring at every level of the universe. 우주의 모든 수준에서 일어나고 있는 훨씬 더 기괴한 폭넓은 현상들을 이해하기 위해선 이렇게 질문하고 이렇게 답하는 것이 필수적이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지문이 끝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까다롭게 느껴져서 선생님도 나 근데 난 일단 과학적인 건 좀 싫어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걸 설명하고 있는 <laughs> 겁니다. 어, 얼마나 힘들 거야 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해를 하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이거 잘 이해된 학생들은 과학을 잘하는 학생이겠다. 그죠? 자, 이 지문 조금 좀 어려웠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음, 주제로도 한 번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가? 뉴턴의 물리 법칙을, 법칙을 중심으로, 중심으로 하는 과학적 사고, 사고의 중요성, 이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어법 나올 수 있겠고요.
법. 어법은 꼭 나- 어휘도 나올 것 같아. 지금 어휘가 좀 까다로운 것들이 좀 꽤 많이 보였어요. 음, 그거 외에는 뭐 그렇게 뭐 딱히 막 이게 나올 거야 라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어법 많이 중요시해서 좀 보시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어휘. 순서로 나오기도 약간 애매해요. 다섯 문장인데, 음, 그래도 순서로 해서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아, 근데 너무 쉬운데? 이게 C, B, A가 되면서 너무 쉽긴 하다, 순서가. 순서까지 해봅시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삼 번 해봤습니다. 이해 좀 잘 되시죠? 난 되게 잘 설명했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이런 과학 질문일 때는 정말 선생님도 긴장 많이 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열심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